자, 안녕하세요. 온라인 퀴즈 문제를 해설해 달라는 분이 계셔서 해설을 하겠습니다. 자, 이 코드인데요. 자, 먼저 PID1은 fork 해가지고 이제 제일 처음에 P1이 지금 x가 10인 상태에서 fork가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P2가 생겼겠죠? P2가 x가 10인 상태에서 포크가 됐으니까 이렇게 이제 갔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PID가 0이면 child죠. 그리고 else면 이제 그거 parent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parent 여기에서는 parent에서는 이제 wait를 했어요. 그죠? wait 호출을 했으니까 얘는 대기를 해요. 그죠? 그러면 이제 context switch가 일어나 가지고 P2가 실행이 됐겠죠. 그러면 이제 요 PID 0을 타겠죠. 그죠? 여기서 보니까 pthread create를 해가지고 join을 해요. 그러면 create 하고 난 다음에 join을 했기 때문에 요 runner가 다 돌 때까지 기다려요. 그죠? 그러면 이제 runner에 가보니까 x에다가 10을 더했네요. 그럼 여기에다가 10을 더해가지고 얘가 20이 됐어요. 그죠? 20이 된 다음에 포크를 해요. 자, 20 돼서 포크를 했으니까 P3가 생겼는데 얘는 x가 20이 카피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ID2가 0보다 크면 이 parent에서 또 wait를 하네요. 그죠? 얘는 wait를 하고 기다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얘한테 제어권이 넘어가겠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여기서 포크 됐으니까 0보다 0이 아니니까 이제 얘를 타겠죠. 그죠? 그러면 printf x %d x 했으니까 이 x가 얼마예요? 20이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빠져나오니까 없네. 이제 return 했어요. 그죠? 얘가 return 하면은 wait 하고 있는 얘한테 가죠. 여기잖아요. 그죠? X를 10 더하네요. 현재 20인데 10을 더했어요. 그죠? 그럼 x가 30이 됐어요. 그죠? 이 상태에서 printf가 걸리죠. 그럼 30을 출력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else는 되니까 일로 가보니까 없네. return 했어요. P2가 return 하면은 P1이 wait에서 깨어나죠. P1은 어디서 wait 했죠? 여기서 wait 했죠. 그죠? 그럼 P1은 바로 printf를 했네요. 얼마를 출력하죠? X는 10이죠. 그죠? 그래서 20, 30, 12, 이거는 이제 wait로 걸어줬기 때문에 거의 예외 없이 이렇게 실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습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